정말 내가 바래왔던 백수 생활이잖아. 와, 뭉치야. 드디어 해가 떠있을 때 내가 집에 왔다. 아, 안녕. 한 마리는 뭐 귀가 안 들리니까 모르지 뭐. 누구야? 인간이 왔지. 이렇게 일찍. <laughs> 인간이 왔어요. 저 샤워 좀 하고 나올게요. 식사하고 계세요. 사장님 식사하십시오. 귀염둥이 사장님 식사하십시오. 병원 가려면 손뭉친데요. 당신 자리가 아닌데요. <laughs> 뭉치야, 너가 갈 거야. 너 차례예요. 3, 4차 차례가 아니에요. <laughs> 열받았어? 금방 갈게요. 병원 가까워요. 금방 갑시다잉. 뭉치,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열받았어요? 자, 기분이 어떠세요, 뭉치씨? 기분 많이 잡쳤어? 병원 갔다 와서? 뭉치야, 우리 그래도 괜찮대. 스케일링만 하면 된대. 잘했어, 고생했어. 다음 주에 또 가야 돼. 스케일링 하러. 줄 거야, 줄 거야. 니 다 줄 거야. 다 줄 거예요. <laughs> 기다리세요. 다 줄 겁니다. <laughs> 줄 거예요. <laughs> 줄 거예요, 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 네 거야. 내 돈도 다 네 거야, 뭉치야. 병원 열심히 다녀서 오래오래 살자. 응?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저도 좀 밥 좀 먹을게요. 저 배고파요. 끝! 오늘 원래 시켜 먹을 계획이 없었는데 계획이야 뭐 새로 만들면 그게 새로운 계획이니까. <laughs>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를 볼 거예요. 이거 맛있나? 추천 뜨길래 사봤는데. 왜 이렇게 한 세트가 아니야? 하나, 둘, 셋. 여기 소세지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아니 저렇게 넘어지는 사람 저렇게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을 뻔했다. 벽 브레이크야.
아, 벽 브레이크. 저 사이로 간다고 찍고 터나는 거예요?
원래는 잡아드리려고 했는데 한 번 이렇게 자빠지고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그냥 좀 가만히 있어야지.
나 진짜 못 보겠어.
아니 무슨
아니 이거 모텔 맞냐니까?
소파도 기가 막힌 거로 갖다 놔.
그래.
조그만 걸로.
심장 너무 빨리 뛰는 거 아니에요?
뭉치야, 우리 저 사람들이랑 포즈가 비슷한데.
졸려.
소파 이거 좁아가지고 못 잘 것 같다.
응.
바닥에 뭐 펴야 되나?
야, 화면 불이 왜 이렇게 어둡냐?
지금
같이 있는 거야?
어?
뽀뽀했어?
이거 지금 은지 씨 이거 지금 이거 아니에요?
나 설치하니 이거 이거 아니에요?
깜짝 놀랐는데 뭘? 원래 해요? 원래 키스를 합니까 연애 프로에서?
뭉치야, 쟤네가 어쩌려고 저래.
불이 붙었다, 불이 붙었어.
걱정부터 되냐? 응? 묘하다, 묘해.
Give every word you say. Ooh, I didn't wanna leave, babe. I can take myself dancing. Yeah.
하루 종일 운전하네. 차 한번 가지고 나왔다가 집에서 미용실 가는데 1시간, 미용실에서 치과 가는데 1시간, <laughs> 치과에서 집 가는데 1시간. 차 운전만 오늘 3시간, 3시간이면 <laughs> 3시간이면 대구도 가겠다, 대구. <laughs> 속초도 가고 대구도 가, 3시간이면. 개소름이야. 아이고, 지겹다. 서울 운전. 지겨워. 어? 야, 오늘 힘들었다. 하루 종일. 니네 뭐 하루 종일 잠만 잤잖아, 니네는. 라면이 먹고 싶어서 라면을 시켰어요. 라면 2봉지. 라면왕은 라면왕이고 저는 지금 햄버거를 시켜 먹을 거거든요. 왜냐? 햄버거가 먹고 싶으니까. 햄버거 먹고 싶어서 시켜야겠어. 버거킹을 시킬 거예요, 버거킹.
햄버거 타임. 뭐 볼 게 없냐? 이거 보는 것도 내 보는 사람이나 보지 뭐. 나는 이거 뭐. 바삭행 2조각, 감자튀김, 햄버거. 햄버거 먹고 돼지가 되려고 이렇게 잔뜩 샀지. 냉장고를 부탁해봐야겠다. 어으, BTS 진이랑 조세호가 나왔는데 진 편을 볼게요. 왜냐면 저 하이브 주주니까. <laughs> 저 하이브 주주거든요. 최근에 주식을 시작했는데 방시혁이 사고 쳐가지고 완전 하락을 했잖아. 그러니까 나는 내 눈에는 그게 <laughs> 세일처럼 보이는 거야. <laughs> 그리고 BTS가 완전체로 컴백하면 주식은 떡상할 거고, 그리고 제가 혼자서 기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BTS가 언젠가 그 슈퍼볼 하프타임 쇼를 할 것 같거든요. <laughs> BTS 정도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그 친구들이 하프타임 쇼를 좀 해주면 내 주식이 떡상하지 않을까? 물론 그때까지 내가 <laughs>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 <laughs> 근데 내가 BTS를 믿고 주식을 사자마자 그 YG가 개떡상을 했어. <laughs> 블랙핑크가 <laughs> 앨범이 잘 돼가지고 <laughs> 개떡상을 했지 뭐야. 그때 하이브를 살 게 아니라 YG를 먼저 샀어야 했어. 제가 원래 맨날 까뚜루 치즈 버거만 먹는데 오늘 새로운 치즈? 새로운 친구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가 범벅이네 아주. 너무 맘에 든다. 달아. 햄버거 맛있다. 야, 나만 맛있는 거 먹기 좀 미안한데 추려줄게. 이거 먹고. 아씨. 응. 자.
더워요. 으악. 배고프다. 빨래 꺼내고. 아유, 힘들어요. 배고파요. 돼지, 돼지. 맥주. 제로 맥주. <laughs> 제로 맥주 친구들을 이렇게 모아서 팔더라고. 종류별로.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아, 냉장고에 자리가 없네. 아무것도 없네. 아, 냉장고 왜 이렇게 작아? 아, 진짜. 다들 이 작은 냉장고를 어떻게 사는 거야? 뭉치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뜯지 마. 에, 하지 마세요. 뭐 이런 처음 보는 맥주도 있네. 바바리아? 바바리아? 왜 화났어? 이걸 이렇게 얼음에 담아서, 물에 담아서 이렇게 해놓으면 좀 시원해지면 그때 빨대로 꽂아서 먹자. 아이고 힘들어. TV 보면서 먹어야지. 저는 원래 족발 같은 거 잘 안 시켜 먹거든요. 왜냐면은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근데 못 참았어. 못 참았어. 쓰레기가 지금 좀 나와도 되겠어. 지금 당장은. 어머, 이런 육수를 주네. 헉, 비빔국수에 넣어 먹는 육수인가 봐. 그럼 물비빔인가? 뭉치야, 그거 뜯지 마세요. 그거 왜 뜯어요? 니 어저께 피토했잖아. <laughs> 진짜 돌겠네, 진짜. <laughs> 어떻게 뭉치가 피토한 거예요. 근데 뭔가 해서 내가 봤을 때 뭘 먹었어. 왜냐면 피토하고 나서 또 애가 눈이 돌아가지고 미친 듯이 또 밥을 달라고 난리를 치더라고. 미친 새끼야. 내 새끼지만 미친 새끼인 것 같아. 이렇게 식탁이 꽉 찬 적은 처음인 것 같아. 비빔국수 같은 걸 좀 다 먹고 고기는 좀 남겨도 되기 때문에 친구 아, 벌써 좀 지쳐요.
끝나셨어요? 엄청 젠틀하고 쿨하시던데. 아유, 우리 제시카.
근데 기사님은 원래 나이 드신 분들이 좀. 어, 진짜? 나 이제 사람을 못 믿잖아. 잘 아는 사람 소개가 아닌다면은 진짜로 못 믿겠어. 근데 그분 마음이 내겠다. 정말 만나보시겠어요? 아까 믿음의 벨트?
아, 그럼.
이게 뭐 테스트로 주행 뭐 그런 건 아니니까요.
볼까요?
그냥 편하게 하시면.
핸들밥 30년 가까이 먹다 보니까 저절로 그리 됐죠.
저도 한 가지는 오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합니다. 하지만 한 집안의 가장, 한 회사의 총수.
생긴 건 둥글둥글한데 그년이 속은 아주 능구랭이야. 어떨 때는 사모님 행세를 할 때도 있어 진짜.
한 잔. 한 잔.
Can we get the seatbelt signs on? Or, I think we're getting ahead of ourselves. There's linen closets on this plane.
아이씨, 고양이다. 너 복숭아 알러지 있어? 없어? 참외는 좋아하잖아. 참외 한번 사야겠네. <laughs> 내 얼굴 왜 이래? 땀이 아니고 오는 길에 비가 왔답니다. 힘들어요. 힘들어요. <laughs> 너무 예쁜데? <laughs> 이거 운동하면 얼굴 빨개지는 거 이거 어떻게 고쳐요? 병인가? <laughs> 병인 것 같아요. <laughs> 병이잖아, 이 정도는. 시원한 물. 와, 미쳤다. 미쳤다.
시장 새로 끝난다.
오자마자 샤워하고
인버스 사야겠다. 인버스 사야겠다. 그렇게 보기에는 아직 이른 시점이다.
시원한 물 한잔 하면서
그렇게 보입니다. 엔비디아 발표 8월 20일인가요? 10일인가요?
세탁기 돌리고 건조기 돌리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때쯤 되면 1분기 실적, 2분기 실적 그때까지는 아마 하락한 부분 일부 가더라도 하락한 부분 보이고 나올 수 있는 좀 다시 이 하반기에 내가 대장주가 내가 진짜 섹터다라는 걸 보여주는 업종이나 종목 시기가 좀 될 것 같고요.
정말 내가 바래왔던 백수 생활이잖아. 그리고 지금 TV에서는 주식 <laughs> 유튜브 틀어놨어요. 저 요새 주식 중독이거든요. <laughs> 제 옷 사는 거, 옷 쇼핑하는 거 중독이었잖아요. 주식 사는 거 중독돼가지고 지금 주식 사재끼고 있어요. 중독이야 진짜. 종류별로 다 사고 있어.
네.
매일매일 매일매일 오늘은 뭐 살까 고민해.
지금 요 그림을 보여드리는 게 뭐냐면 저항이 되겠, 지지가 되겠죠.
네.
거기서.
이거 벽돌 아니에요? 벽돌 아니세요? 아, 왜 저래? 왜 저러는데? <laughs> 미친 새끼인가 봐. <laughs> 왜 저래요? 아이고, 아이고, 왜 저래요? 왜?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아무것도 없어. 응? 왜 거기서 있는데 심장 뛰는 거 보게요? 뭐 잘못 봤어요? 네? 뭘 잘못 봐서 그러는 거야? 응? 애기야. 이거 편집 모자이크 해야겠는데?
좋아. 배고파 죽겠어요? 안 돼요. 안 돼요. 너는 안 돼요. 너는 오늘 병원행이에요. 당신도 배고파요? <laughs> 넌 병원 가야 돼. 네. 아이고, 병원 가자. 병원에 가자. <laughs> 네. 응, 아니야, 뭉치야. 병원 가야 돼서 그래. 뭉치? <laughs> 열받았어. 아, 어쩔 수 없어요. 사탕이는 밥 줄게. 넌 병원 안 가니까. <laughs> 대분노 손뭉치. 이게 안 아플라고 병원 가는 거야. 갔다 오면은 밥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우리 뚱땡이는 식사하세요. 배고프지? 어쩌겠어요. 참아요. 밥 던지고, 응? <laughs> 왕 삐졌어요? <laughs> 왕 삐졌어? 미안해. 미안합니다. 와봤잖아요. 뭉치씨. 응? 사탕씨 저 왔는데요. 밥 신나게 먹고 처 자니? 자니? <laughs> 아이고, 뭉치는 스케일링 하러 갔고 밤에 저녁에 데리러 오면 되고. 엄청 쿨한 척 했는데 마음이 엄청 아프다. 하지만 택배가 와서 기쁘다. 인터넷 보다가 전혀 1도 모르는 1도, 뭐 이런 걸 주네. 옷 커버를 주네. 웃기는 애들이네. 노멜렛이라는 쇼핑몰에서 세일을 하길래. 이제 여름 옷은 필요 없고 여름에는 이제 남은 여름 백수일 것 같아서 백수 동안에는 또 옷을 안 입거든요. 가을 점퍼를 한번 사봤습니다. 아, 나 배고프다. 이거 뭉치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 이런 옷 제가 좋아하거든요. 집에 이런 거 얇은 버전도 있고. 블랙 살 걸 그랬나? 너무 카키색 좋아하나 나? 귀엽긴 귀여우네. 배고프죠? 먼저 먹고.
만큼 먹을 거예요? 제가 화장실만 가면 화장실에 뭐가 있나? 이제 슬슬 불안해. 화장실에 귀신 같은 거라도 있나? <laughs> 그만하세요. 이제 저도 무서워요. <laughs> 뭘 보고 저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옆집에서 찾아오겠어요. 이 괴물 소리 뭐냐고. 네? 사탕씨. 이거 봐. 한 숟갈 나온다고. 이거 맛있어요. 너무 많이 먹을 뻔했어. 맛있다. 응, 아까. 아무 생각이 없죠, 당신? 계란 먹을래? 이게 무슨 향이랄까나? 어때? 요거트 먹을래? 니 치즈 좋아하잖아. 요거트는 별로 안 좋아해? 그러면 리코타 치즈 좀 떼줄게. 솜사탕, 나 운동 갔다 올게. 솜사탕 듣고 있지? <laughs> 잘 자고 있어. 안녕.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어, 뜨거워. 와, 씨, 개덥네.
냐? <laughs> 왔어, 나왔어. 무시하냐? <laughs> 요즘에 왜 이렇게 궁뎅이를 잘 붙이고 있어요? 응? 조만간 니도 스케일링 한번 하자. 응? 털 날리는 거 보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쫄았어? 이게 뭔가 싶어? 같이 살기 위한 그런 어떤 그런 거야. 인간이랑 살려면 이런 거 참아야 돼. 뭉치야, 너 오늘 얼마 썼는지 알아? 오늘 50만 원 쓰셨어요. 귀염둥이야. <laughs> 나 건강하대. 나이에 비해. 뭉치야, 그 1시간 뒤에 뜨더래. 뭉치. 그 1시간 뒤에 뜨더래요. 네. 컨디션 좋아 보인다. 마취한 거 치고는. 꿀잠 잤어? 고생했어. 고생 내가 했지 뭐. 돈 번다고 이 새끼야. 이놈 새끼야. 선생님을 깨물면 어떡해 아무리 그래도. 응? <laughs> 7시에 주라 했단 말이야. 지금 6시밖에 안 됐는데. <laughs> 이 밥 많이 먹으면 안 돼 오늘. 배가 많이 고팠어요? <laughs> 없어. 없어. 캔 따줄게. 캔 먹자. 이빨 아프니까. 기다려요.
오늘은 유나만을 위해 요리하겠다는 맹구 훈장의 비주얼.
이제 1시간 지나셨거든요. 환자분. 환자분, 이거 떼드릴게요. 1시간. 옳지. 잘했어. 오늘 수고했어. 아유, 고생했어.